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어라인소프트의 숨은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는 한화자산운용 피이운용본부의 박보기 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아이비투자 박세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엔에이치 인베스트먼트의 강지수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브이씨에 오기 전에 폐 질환을 연구하던 연구자였습니다. 미국의 뉴욕 University에서 흡입 독성 관련해서 박사 학위를 받았고, 그 이후에는 미국 국립보건원인 엔아이에이치에서 희귀 폐질환 연구를 했었습니다. 코어라인소프트의 첫 인상은 굉장히 정직하고 성실하시다는 것이었습니다. 에이아이에 굉장히 좋은 기술을 가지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어떤 bluffing도 없이 기술의 어떤 한계라든가 또 의료 소프트웨어 시장의 어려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정직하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런 분들이라면 믿고 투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투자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첫 느낌은 한 우물만 엄청 오랫동안 열심히 파신 숨은 고수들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일이든 그렇지 않은 일이든 간에 명확하고 빠르게 커뮤니케이션 해주시는 경영진 분들한테 조금 더 신뢰가 생기는 것 같고요.
어떤 외부 변수가 있어도 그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서 대응하고 진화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어려움을 끝까지 이겨낼 수 있는 경영진의 끈기와 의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고객, 임직원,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지키고자 하는 경영진의 도덕성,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산업에 대한 많은 경험과 높은 이해도라고 생각합니다. 코어라인소프트는 우수한 기술적 역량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과거 이십여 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보완, 개선해 나갈 수 있는 차별적인 경쟁력을 가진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코어라인소프트의 에이뷰 엘씨에스 제품은 국가폐암검진 사업에서 무려 오 년 동안 단독으로 선정되기도 하였고, 다수의 의료기관에서 만 명 이상의 고위험군 흡연자를 대상으로 약 칠십 퍼센트의 폐암 조기 발견율을 기록하는 등 실질적인 데이터로 현장에서 검증이 되었습니다. 유럽의 포인더 렁런 프로젝트와 독일의 한세 프로젝트, 최근에는 이탈리아의 국가 프로젝트까지 수주하는 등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이 제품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을까? 엔드 유저들이 사용했을 때 편한 솔루션일까? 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의사 선생님 두 분과 넬슨 연구소의 오드커크 교수님에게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너무 편하고 실제 현장에서의 사용자 니즈를 정확하게 반영한 솔루션이다 라는 답변을 주셨었습니다. 넬슨 연구소의 오드커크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폐암 검진 분야에서 유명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미국, 유럽 지역의 글로벌 big healthcare 기업들의 제품들을 모두 사용해 보신 분이신데, 교수님의 대답은 데이터가 매우 우수하고 현장에서의 기능이 매우 뛰어나다. 현재 가지고 있는 코어라인소프트의 제품은 기능성이나 성능 대비 너무 겸손한 제품이다 라는 답변을 주셔서 깜짝 놀랐었습니다. 폐암 검진 분야에 있어서 코어라인소프트의 제품이 골든 스탠다드가 될 수 있겠느냐 라는 질문을 드렸었는데요. 오드커크 교수님은 너무도 쉽게 yes라는 답변을 바로 주셨어요.
코어라인소프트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폐, 흉부, 어떻게 보면 의료에서 가장 난제인 이 영역에만 집중해서 전문성을 키워오고 계시다는 점이 큰 차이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장인 정신이라고 할까요? 그런 우직함이 옆에서 볼 때 조금 답답하기도 했는데 결국은 성과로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사실 너무 많은데요. 저희 폐암검진 솔루션이 유럽 오 개국 폐암검진 사업이나 독일 그리고 이탈리아 폐암검진 사업의 독점적인 소프트웨어 공급자로 선정되었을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이라는 그런 작은 나라에서 만든 소프트웨어가 유럽의 국가검진 사업에 납품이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중요한 레퍼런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코어라인소프트가 최근에 이 상장을 위한 첫 단계인 기술성 평가에서 좋은 등급을 받고 기술성 평가를 통과를 했을 때 아무래도 가장 기뻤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코어라인소프트의 미래를 기대해 본다면 가까운 미래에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상장사가 되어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조금 더 먼 미래에는 미국, 유럽을 비롯한 전 세계 지역에서 폐암 검진에 사용되는 골든 스탠다드 제품을 보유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이 되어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과들을 바탕으로 회사에 유능한 글로벌 인재들이 모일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 배웠을 때 대표님께 이제 꿈이 뭐냐고 여쭤봤더니 우리가 만든 소프트웨어를 세계에서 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었는데, 그때는 소박한 꿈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굉장히 큰 꿈인 그 꿈을 꼭 이루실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